그래서 지금까지 이제 약간 간략하게 어떻게 어떻게 했고, 뭐 그래서 경제적으로 어떤 논리를 만들어졌는지 잠깐 봤고요. 그래서 제일 관심 있으신 부분이 이제 그럼 미래에는 어떻게 될 거냐라는 건데, 지금 가장 큰 부분은 아까 이제 그 질문하고도 연결되어 있는데, 암호화폐하고 블록체인이 분리되냐 안 되냐는 질문이 왜 나오는가 하면, 여러분 왼쪽 편 보면 왼쪽 극단 부분이 뭐냐면 비트코인이에요. 최초로 나온 비트코인의 목적은 하나죠. 화폐가 목적이에요. 그 블록체인의 목적 자체가 화폐예요, 화폐. 다른 기능이 하나도 없어요. 화폐만을 위해서 나왔고, 그 다음에 이더리움이 smart contract을 뭐 하겠다고 법령성을 가지고 나왔지만, 실제로는 통용되고 있는 건 화폐만을 위해서 통용되고 있죠. 그죠? 여러분들이 많이 들으신 거는 저 오른쪽 끝이에요. 많이 본 적은 없지만, 이거 쓸 때도 많고, 법령성도 있고, 권리 증명에도 이용되고, 뭐 이력에도 이용되고 많이 되는데, 실제로는 저쪽 끝이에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렇게 명백하게 화폐 자체가 목적이고, 저게 다른 목적을 가진 블록체인으로 나눠지면 되는데, 항상 이게 회색 분자들이 문제거든요. 대부분에 보면, 우리나라에도 아주 코인들이 많이 나왔는데, 뭐, 메디컬 무슨 히스토리를 뭐 하겠다라고 하면서 또 코인 발행하는 데가 있거든요. 메디컬, 오케이, 메디칼은 그러면 뭐 이력인데, 근데 왜 코인을 발행하지? 뭐, 예를 들면 이런 거죠. 그래서 피치는 기술을 내걸었는데, 실제로는 이쪽으로 가고 있는 거예요. 서로 병행이 되고 있죠. 그래서 결국에는 이쪽이 지금 돈이 더 되니까, 그죠? 경제적으로. 다들 지금 이쪽에 몰려있는데, 점점 이제 법령 블록체인이 나와야 된다고 하는데, 실제로는 저희가 보고 있는 게 별로 없어요. 목적이 거의 다 블록체인 이 화폐 자체의 목적으로만 쓰여 있고, 약간씩 법령 블록체인이 나온다고는 얘기 하나, 아직 본 적은 별로 없고, 그죠? 그리고 아까 결정적으로 그 비트코인이 코인을 발행한 이유는 채굴을 하게끔 만들어야 되는데, 사토시는 돈이 없고, 그래서 장난 비슷하게 <laughs> 야 이거라도 받아라 하고 줬는데, 그게 지금 가치가 형성이 돼 있는 거죠. 근데 그 가치가 형성이 안 되면 안 돌아가요. 그래서 화폐 자체가 블록체인 목적인 쪽에 있는 애들의 주장은 뭐냐면, 코인을 발행해야 돌아가는 게 블록체인이라고 잘못된 주장을 하고 있는데, 코인을 발행해서 돌아가는 건 사기지 블록체인이 아니죠. 왜 코인을 발행해서 왜 일반인들이 왜 자기 기업체에 그 돈을 왜 내요? 그 스팀이 또 기여한 사람에게 돈을 주자는 측면은 맞지만, 그러면 자기 광고비 남은 그 광고비를 토큰으로 줘야죠. 왜 화폐를 왜 발행해요? 지금 키는 뭐냐면 다 왼쪽 편에 있는 이 블록체인의 키가 뭐냐면 화폐를 발행해서 자기 블록체인을 돌리고 있는 거예요.
이거는 지속될 수도 없죠. 가치가 형성 안 되면 안 되고 거래소가 사라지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스타트업에 안 맞다고 말씀드린 거예요. 상생을 하려면 비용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가장 먼저 나와야 될 때는 비용 절감을 할 수가 있어야 돼요. 그래야 비용이 남으니까 그 비용을 토큰 형태로 줘서 안 나눠주면 범용 블록체인이 나올 거예요. 근데 지금은 다들 보면 스타트업들이 자기가 회사 하나 차리고 그 다음에 블록체인 시스템 만들었다고 하면서 이게 돌아가는 이유가 토큰 발행해서 너희끼리 알아서 해서 그냥 돌려줘 라는 식이에요. 그러니까 안 돌아가죠. 그리고 그게 항구적으로 10년, 20년, 30년 돌아간다는 보상이 없잖아요. 언제든지 스탑할 수 있죠. 불안정하고 그런 불안정한 시스템이 어디 있어요. 그래서 항구적으로 메인터넌스 비용이 완전히 줄어서 그 비용이 항구적으로 뿌려질 수 있는 아까 말한 실제로 인센티브 엔지니어링이 제대로 들어간 블록체인이 나와야 블록체인이 돌아가는 거예요. 그게 안 되니까 지금 하이퍼레저든지 뭐든지 다 컨디션을 바꿔서 프라이빗 블록체인이라는 게 뭐죠 도대체? 퍼블릭으로 하려고 나온 게 요새 프라이빗 블록체인이 정답이고 뭐 이렇게 해서 permissioned, permissionless라고 얘기를 좀 하거든요. 거기에는 저는 꼭 굳이 블록체인의 말을 안 써도 될 것 같아요. 다른 용어를 써도 될 것 같은데 블록체인의 말을 써야 이제 장사가 잘 되니까 다들 이제 블록체인의 말을 쓰니까 나중에는 저도 헷갈려요. 이게 막 이게 왜 블록체인인지부터 시작해서 많이 좀 헷갈리는데 이제 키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원래 원 목적으로 완전 익명성에 있는 데서 합의를 할 수 있는 메커니즘을 가진 건 이더리움하고 비트코인밖에 없어요. 다만 현재 합의할 수 있는 방식이 코인 발행으로 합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잡된 거죠. 그래서 새로운 방식이 나와서 그 방식을 이제 대체할 거로 보는데 문제는 반드시 순수한 블록체인만이 정답은 아니에요. 그죠? 하이퍼레저가 맞는 부분이 있고 또 상업적 측면만 보면 왜 완전 익명성이에요? 아까도 말했지만 하이퍼레저의 가장 기본은 뭐냐면 왜 다 익명이야? 우리 클라이언트도 이미 다 알고 그건 채널도 다 분리해놨고 그 데이터도 그 고객가 쓰는 채널 그리고 나중에 이제 중간에 있는 중개업자들 채널까지 다 분리해서 서로 완전히 보호돼 있고 완전 상업적으로 만들어져 있죠. 그래서 어떻게 발전된 건가 하면 상업적으로 놓고 봤을 때는 블록체인으로 출발하신 게 아니라 분산으로 ledger를 만드는 게 맞냐로 출발하시면 더 맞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분산으로 ledger를 만들어서 해킹으로부터도 보호되고 이력을 보호하겠다고 하면 이 블록체인 기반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그걸 구현하기 위해서 컨센서스를 하는데 완전히 decentralize해서 꼭 돼야 블록체인이냐? 아닐 수 있죠. 지금 하이퍼레저가 그렇고 리플이 그렇지만 어느 정도 centralize 된 놈, 아니면 뭐 투표 통해서 된 놈.
이 해도 상관없죠. 원래는요, 여러분 비잔틴 장군 문제라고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이 분산 문제의 가장 최고 극단은 뭐냐면 클래시 스탑 모델이에요. 그러니까 고장나면 제일 쉬워요. 고장나면 계속 고장되니까 소리가 안 나오니까 정말 고장나는 걸 알 수 있는데 고장 안 난 놈이 악의적인 행동할 때가 문제거든요. 그 원래 비트코인이 해결하려고 했던 거는 악의적으로 행동한 놈이 있어도 합의할 수 있는 방식을 낸 게 블록체인이에요. 그래서 전산하는 사람 입장에서 학문적으로 놓고 보면요, 그 다음 나온 거는 블록체인이 아니라고 볼 수도 있죠. 그 합의에서 놓고 보면. 그 다음 나온 뭐, practical Byzantine이라든지 다 컨디션을 줬거든요. 근데 뭐, 블록체인이라는 정의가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뭐, 딴 데 있는 것도 아니고, 그죠? 정의하기 나름이니까, 그 블록체인이라는 말을 쓰면 이제 펀딩도 잘 되고 하니까. 그 쓰는 건 상관없는데, 지금은 대체로 분산된 원장, 분산 원장을 쓰면 그냥 블록체인이다라고 보는 좀 경향이 많죠. 그래서 리플도 스스로는 블록체인이 아니라고 하지만 다들 블록체인이라고 얘기해 주는 거예요. 지금까지 말씀드린 비트코인 블록체인을 보면요, 요 네 가지 기본 규칙하고 두 가지 기본 가정으로 정리를 할 수 있어요. 기본 규칙은 아까 말했지만 뭐 일반적으로 이게 transaction이 됐는지 안 됐는지 Merkle tree 같은 걸로 이제 본 부분이고, 제가 블록체인은 진실만 기록하도록 된 게 아니라 거짓을 기록하면 바로 발각되도록 한 거라고 했잖아요. 그죠? 그게 해시함수하고 Merkle tree예요. 그 누군가 규칙을 어기면 너무나 빨리 발견되기 때문에 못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만든 게 이제 작업 증명이죠. 규칙을 안 어기고도 안 들키려면 엄청난 양의 시간과 노력이 필요해요. 왜냐면 해시함수를 새로 다 계산해야 되는데 남들보다 빨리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아예 안 하는 거죠. 그래서 그거 한 시간에 차라리 블록 만들자라고 만드는 거죠. 그리고 두 가지가 상충될 때는 항상 가장 많이 노력한 사람의 주장을 진실로 받아들인다. 이것까지는 들으신 분도 많을 거예요. 뭐 합의 규칙. 근데 제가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사실 기본 가정이에요, 기본 가정. 밑에 두 가지 기본 가정은 뭐냐면, 일단 이렇게 하기 위해서 작업 증명에 자발적으로 참여해야 되고, 그죠? 자발적으로 누군가 참여해줘야 돼요. 에너지를 쓰면서. 그 다음에 이 생태계가 돌아가는 이유가 사람이 기본적으로 착해서 돌아가는 게 아니라 나쁜 짓 하는 것보다 착한 짓 하는 게 돈이 더 남으니까 돌아간다는 기본 가정인데, 이게 뭐냐면 제가 말하는 인센티브 공학이에요. 근데 비트코인은 위에 네 가지는 솔루션을, 제가 아까 이중 사용은 시스템으로 막았지만 실제로 이중 사용이 된다고 했듯이 비트코인 블록체인은 기본 규칙은 완벽하게 만들었는데 밑에 기본 가정 인센티브 공학은 그냥 코인 발행해버렸어요. 근데 다행스럽게 코인이 가치가 형성되니까 막 채굴하는데 이 해결한 건가요? 해결 못했죠. 이 지속 가능성도 없고 여러 가지 이유로, 그죠? 따라서 이 인센티브 공학은 완전히 별개의 문제인데 인센티브 공학을 심각하게 쳐다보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다들 위에 네 가지만, 그래서 전산학자들이 기본 규칙만 보지 밑에 기본 가정은 몰라요. 왜 필요한지도 모르고.
그 하이퍼레저도 위에 4개 기본 규칙을 지금 열심히 하고 있죠. 밑에 기본 과정은 알아서 하라고 돼 있고. 그래서 코인을 발행 안 하고 토큰을 발행한, 아까 말한 내가 시스템에 이제 뭐 메인터넌스 비용이 많이 줄어든다든지, 오히려 이 시스템은 기술자 공돌이들이 하기보다는 인센티브 공학 측면에서 아주 획기적으로 말할 수 있는 부분이 많은데 이 부분은 많이 안 봐요. 잘 모르고. 그래서 이제 비트코인하고 이더리움의 아까 차이가 아까 뭐 질문이 이미 나와버려서 제가 답을 드렸지만, 비트코인은 이전에 이제 스토리지 개념이었다고 하면 이제 이더리움은 애플리케이션 개념이었고, 저는 뭐 1.0, 2.0, 그 다음에 3.0 새로운 뭐 POS가 나왔다든지 이거는 저는 <laughs> 별 의미가 없다고 보고요. 가장 큰 차이는 어쨌든 general purpose 블록체인으로 만든 거예요. 여러분 비트코인으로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비트코인으로 이력 증명 못해요. 못 하십니다. 근데 이더리움은 하실 수가 있고요. 그런데 이력 증명이라든지 히스토리 하려면 아까 첫 번째 질문, 이게 기록이 1테라바이트 넘으면 어떻게 되나요?를 해결하셔야 돼요. 아니면 이게 어차피 분산 원장이니까. 그래서 진정한 블록체인을 하려면 6가지를 보셔야 되는데, 제일 처음에 참여자에 대한 적절한 보상체계. 비트코인은 어떻게 해결했는가 하면 아까 잠깐 말씀드렸지만 그냥 지가 화폐 발행했어요. 웃기죠. <laughs> 그래도 돌아가기 참 웃기지만 지금은 돌아가고 있는데, 그래서 자발적으로 노동이 지속되기 위한 적절한 보상을 어떻게 만들지에 따라서 비트코인이 한 요소가 정의가 되죠. 그래서 이 정의는 지속 가능성하고 완전 직결돼요. 그죠? 두 번째가 이제 참여자 역할인데, 기본적으로 이제 각 노드는 동등한 역할이었죠. 근데 지금 나오는 많은 블록체인은 역할을 다 나눠놨어요. 그래서 지금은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자기가 블록을 만들려면 누구든지 만들 수 있거든요. 뭐 성공할지는 모르겠지만 누구나 참여할 수 있어요. 근데 비트코인 이후에 나온 많은 이제 암호화폐는 합의에 참여하고 싶다고 참여를 못해요. 기본 조건이 갖춰져요. 다른 노드한테서 투표를 많이 받거나, 내가 그게 이제 다 POS 개념이에요. 내가 이미 많은 비트코인을 가지고 있거나 라는 개념이에요, 서로. 그래서 노드들이 동등하지 않아요. 그런데 그러면 동등하게 할 거냐 말 거냐 하는 게 참여자 역할이고, 이걸 또 어떻게 정의하느냐에 따라서 블록체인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죠. 그 다음에 이제 비트코인은 가장 무거운 걸 하나 선택했잖아요. 가장 긴 거 아까 보셨지만. 근데 반드시 그럴 필요는 없어요. 그것도 이제 다르게 정의를 하면 되고. 지금 이제 한 5분 초과됐는데. 그 다음에 비트코인이 이제 아까 SHA-256을 썼잖아요. 그죠?
근데 그 해시 퍼즐의 nonce 찾는 게 아까 제가 잠깐 힌트 드린 게 비트코인은 모든 난이도가 모든 노드에 똑같아서 똑같은 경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에너지를 더 많이 넣으면 이기지만 살짝 이더리움만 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난이도가 다 달라요. 약간 랜덤하게 떨어져서 리소스가 딸리는 애도 운 좋으면 낮은 난이도를 가지면 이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오히려 비트코인보다 이더리움 채굴을 해서 돈 벌 수 있는 게 확률이 더 높죠. 왜냐하면 동등한 경쟁이 아니에요. 운에 따라서 더 좋게 될 수도 있으니까 확률적으로. 이걸 좀 더 바꾸면 비트코인의 지금 이런 이제 무지막지한 걸 더 바꿀 수 있는 방법이 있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transaction을 정의하는 부분이 뭐냐면 비트코인, <laughs> 블록체인의 목적. 그런데 비트코인의 목적은 뭐냐면 금융거래예요. 그냥 화폐, 화폐. 그밖에 없죠. 근데 이걸 뭘로 정의하느냐에 따라서 블록체인의 목적이 다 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뭐 많이 들은 게 이력부터 많이 있는데 실제로 비트코인은 그냥 <laughs> 제가 두 번이나 블록체인을 비트코인 했네. 블록체인은 그냥 만능으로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되고, 제가 말씀드린 가장 큰 프레임 두 개에서 찾으면 좀 쉬우실 것 같아요. 하나는 절대 투명한 이력을 가져야 되는 시스템, 혹은 무지막지한 메인터넌스 비용을 줄일 수 있는 부분 하면 찾기 쉬울 거예요. 거기서 접근하면 되고, 그러면 상생을 만들 수 있고, 그게 아닐 때는 이제 정의하기 나름이니까. 그런데 아까 제 마지막 질문에 있었듯이 구축 비용이 얼마 되는지는 반드시 비교를 해야 돼요. 그래서 반드시 블록체인이 정답은 아닌데, 그죠? 그래서 비교를 해야 되겠죠. 무슨 목적으로 해야 되는지. 그 다음에 유지보수 정책인데, 비트코인은 단 한 번도 하드 포크를 허용 안 했다고 했는데, 실제로는 하드 포크가 여러 번 있다고 말씀드렸죠. 공식적인 건 없어요. 소프트 포크는 여러 번 했고, 그래서 경우에 따라 이걸 강제화할 수도 있어요. 클라이언트를 배부할 때 우리 앱이 자동으로 그냥 업데이트 되듯이 무조건 그렇게 만들어도 돼요. 그래서 그 클라이언트 소프트는 무조건 일정한 시간에 무조건 업데이트 되도록 만들어버리면 soft hard fork 문제는 완전히 해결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약간만 생각을 달리하면 여러 가지 방식으로 구현할 수가 있어요. 근데 현재로서는 어쨌든 클라이언트가 자기가 갱신한 클라이언트가 있고 안 한 클라이언트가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탈중앙화 시스템은 그죠? 유지보수가 어려워요. 그리고 생태계에 지나간, 근데 지금 생각해 보시면요. 하나의 블록체인이 모든 기능을 다 할 수가 없잖아요. 그죠? 여러 개의 블록체인이 component로 모여서 어떤 일을 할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그 블록체인 간에 하나의 블록체인은 어떤 생태계로 어떤 목적을 가질 수 있지만 그 블록체인 간에는 커뮤니케이션에서 협업을 할 수 있고 그 블록체인 하나가 또 중앙 시스템하고 협업할 수 있는 시스템을 꾸릴 수가 있는데, 여러분 하이퍼레저를 나중에 돌아가서 잠깐 보시면 마치 여러 블록체인 component가 모여서 하나의 블록체인의 어떤 목적을 달성하는 것처럼 만들어져 있어요.
Component화가 있고요. 그래서 블록체인이 작은 단위로 이렇게 만들어져서 각각의 어떤 목적이 있는데 저 목적이 내가 필요하면 있는 블록체인하고 다른 블록체인하고 커뮤니케이션 할 수도 있는 거죠. 지금은 완전히 close 돼요. 그죠? 완전히 폐쇄적으로 되어 있는데 향후에는 블록체인끼리 그렇게 될 수도 있고 그건 뭐 구현하기 나름이죠. 그래서 저는 이제 하나 바람은 그 스토리지 블록체인이 됐든 뭐가 블록체인이 됐든 그 좀 큰 기업에서 메인터넌스 비용을 줄일 수 있는 부분에서 획기적으로 된 시스템을 좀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그 있는 이상한 코인 발행하는 플랫폼 갖고 와서 그냥 스크립트만 만들 게 아니라 그걸 좀 연구를 해야 될 거고, 아마 저기 엔코아에서도 제가 알기로는 이제 블록체인 관련돼서 본격적으로 어떤 기술적인 부분을 더 이제 교육 프로그램도 만들고 하실 거로 제가 알고 있는데, 사실 약간 정의하기 나름으로 많은 부분을 할 수가 있고, 아까도 말했지만 distribute 돼서 ledger를 만들 수 있으면 블록체인이고, 그죠? 그게 의미 있는 대로 만들면 그게 블록체인이거든요. 그래서 뭐 여러 가지로 하실 수가 있고, 하나 시각을 드리자면 대부분은 왼쪽 그림만 보시잖아요. 노드가 이렇게 돼 있는데 사실은 블록체인이 돌아가려면요, 두 개의 커뮤니티가 있어요. 블록체인을 사용하는 사용자가 있고 그 아래로 보면요, 이 합의에 참여하는 검증자가 따로 있어요. 비트코인은 이게 한 티어예요, 한 티어. 그죠? 모든 노드가 검증에 참여할 수 있는 one tier고, 최근에 나온 건 two tier예요. 그래서 검증하는데 들어올 수 있는 자격 조건을 따로 주고 사용하는 사람의 자격 조건을 따로 주는데 어느 게 더 이제 뭐 맞을지는 그거는 이제 뭐 하기 나름인데, 최근은 two tier로 하죠. 왜냐하면 이게 구현이 쉽거든요. 그렇잖아요. 완전 익명성도 아니고 검증하는데 좀 알려진, 완전 제3자는 아니지만 좀 알려진 사람, 그래도 알려진 사람 넣는 게 좀 편하니까, 그죠? 완전 익명성보다는. 그래서 two tier로 가는 게 지금 최근에는 트렌드고, 그래서 많은 블록체인은 two tier, 나중에 3 tier도 가능하죠. 왜냐면 purpose가 다르면, 아까 제가 두 번째 테이블에서 두 번째 항목이 각 노드의 역할을 정해야 된다고 했잖아요. 역할에 따라서 감시자를 넣을 수도 있어요. 이 검증하는 놈이 제대로 하고 있는지 감시자를 또 넣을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그럼 3 tier가 되고 여러 가지 티어를 만들 수가 있죠. 그래서 최초의 오리지널은 one tier로 모든 걸 동등하게 하는 게 오리지널 블록체인이었고, 그걸로 모든 걸 해결하려고 했다라고 하면 그 문제는 너무 어렵기 때문에, 너무 힘들기 때문에 지금은 multi tier로 가서 여러 가지 티어가 서로 노드가 뭐 티어라고 해야 되나, 노드가 서로 다른 이제 역할을 해서 가는 걸로 이제 제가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뭐 여기까지가 제가 이제 말씀드린 다 슬라이드고요. 기억하실 거는 뭐냐면, 이게 오리지널 비트코인이 만든 블록체인의 제일 중요한 이제 인센티브 공학 측면을 제가 여러분한테 좀 많이 말씀드렸고요.
오리지널 블록체인은 이제 코인 발행에서 이제 문제를 해결했는데, 코인 발행에서 문제는 해결된 게 아니죠. 그거는 자기 시스템을 돌리는데 왜 남한테 그 돈을 조달하게 만든 거니까 아닌 거고. 그래서 지금 많은 표준화부터 많은 게 나가고 있는데, 우리나라에서도 지금 하이퍼레저처럼 어떤 단체라든지 어떤 집단이 나와서 이런 좀 표준화 규격화된 부분을 아까 뭐 맵티어라든지 좀 만드는 시도가 많이 나왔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좀, 네, 합니다.